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구슬이에요. 오늘은요 제가요 한번 짠 이 골드바 한번 먹어볼 거예요. 이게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제 선생님이 공부 잘했다고 주셨는데요. 이거 한번 먹어볼 거예요. 이게 초콜릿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되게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골드바라고 이게 운이 많으라고 주셨다고 해요. 골드바로 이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를 뜯으면 초콜릿이에요. 이건 짠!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거 먹지는 못할 것 같네요. 이걸로 수제 포핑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조금만 떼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를 너무 이게 정말 이거 먹고 싶지가 않네요. 너무 아까워서 뭔가 먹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게 진짜 완전 대박. 이 정도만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어쨌든 이 정도만 맛보고 그럼 저는, 어머 죄송해요. 그럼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이랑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빠빠.